찬미 예수님, 오늘은 하느님의 자녀 엘리사벳 어머니께서 천국에 가시는 길 배웅해 드리는 날이었습니다. 팔십팔 년 사시면서 일남 육녀를 키우신 엘리사벳 엄마, 칠 년 전부터 치매가 시작되면서 중간중간 고비를 넘기셨습니다. 그러나 이 년 전부터 식사하시는 방법을 잊으셔서 콧줄을 달기 시작하면서 고통은 시작되었습니다. 그 식사하시는 것은 잊으셨는데 이미 장성해서 두 명의 자녀까지 있는 막내 아들 취업 걱정, 결혼 걱정 등으로 세상에 연을 놓지 않으셨던 엄마, 이제 하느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그분의 품 안으로 가신 울 사랑하는 엄마, 이제 세상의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평안하게 계세요. 저희 일남 육녀는 평소에 엄마 소원하시는 대로 사랑과 믿음으로 더욱 결속되는 성가정으로 지내겠습니다.
며느님부터 오세요.
그동안 애쓰셨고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주시겠어?
사랑합니다.
이제 따님이시면 큰 따님부터 오세요.
엄마. 둘째 언니. 너무 비싸. 나 여기 대기야. 아, 엄마 들어가셨어?
엄마.
들어가셨잖아. 응, 들어.
이제 둘째 따님.
엄마 정연이. 엄마 집에 왔네. 아, 병신.
또 셋째 따님 계시면 오세요.
네, 여기 내 엄마 자주 보러 올게.
보이지 않아? 응. 한 대까지 괜찮아.
편안하게 계셔.
응, 응, 응.
안 떨어지게 이쪽으로 와. 언니 왔으니까 엄마 집에 왔어.
언니 왔으니까 일로 와.
엄마 막내딸. 엄마 막내딸.
이제 큰 사위님부터 오세요. 집에서 오셨으면
여보, 언니, 언니, 여보래. 음.
당신.
음. 언니 했으니까 언니 저쪽으로. 다른 사람 해야 되니까.
그래, 뭐, 저.
음.
그래, 그래, 아빠.
음.
다 됐습니다. 이제 장손 있어요.
네.
장수.
어디 장손 있어요?
손자, 손녀분들은 말이 순서대로 지연아, 시윤이 너부터 하고, 어, 그다음에 시윤이.
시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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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윤아, 시윤이, 시윤이. 아, 빨리. 어. 그다음에 재현이 올라와.
우리 집은 제
또 이쪽
야,
응, 비켜 다. 아빠는 했어?
마지막
제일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 또 서열이 그렇구나.
내일 서열이 제일 낫다.
음.
영진이요?
가자, 영진이.
얼굴이 안 보이네.
동훈이.
야, 기다리는 우리 주영아 할머니.
응. 영아.
혜진이.
혜진이다. 혜진이 먼저.
혜진이, 아, 혜진이.
혜진이 어디 갔어?
혜진이.
아, 혜진이 왔어.
응, 저거밖에 안 돼, 우리 엄마가.
이제 다 하셨어요? 이 마지막 몇 명.
저 아버지.
이제 다 됐고요. 친인척도 없고 다 됐습니다.
아버지, 아버, 아, 아버지.
아버님만 하셨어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아빠 마무리해 주세요.
엄마, 마, 와이프 잘 보내.
그래, 알았어.
어.
따뜻하게 보내야지.
말 좀 해.
말 좀 해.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서.
내가 집을 잘 지어줬으니까 따뜻하게 편안하게 쉬세요. 내가 뒤따라갈 테니까.
아,
아이고.
아빠. 다 됐어.
나 좀 봐줘. 이, 일 나올게.
아빠, 아빠 나온다.
나올게. 아이고.
여기 밟으면 안 돼.
여기 여기는 안 되지, 내가 알아.
여기 밟으면 안 돼. 어, 여기 봐, 아빠.
넘어지게
아, 아버님 서 계신데 괜찮아.
아, 그 위에서 내려다본다는 거 아니야?
기름 너무 많이 들어가.
저기 애기나무라고 이 나무 되게 어, 어.
이게 거기서부터 그 여기 우리 응?
비석.
그냥 필요하시고 너무 음,
비석도 저게 작은 거 아니고 큰 거야.
왜냐면 그때 와서 나무가 있어.
아유, 한 집이
음.
거기는 이제 더 커져야 돼.
인생에 태어나서 죽으면
더 많은 공간을 원하는. 사단, 사단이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네. 예.
근데 이제 요 공간이 좀 더 조금 조금 들어가서
여기는 비석 놓을 자리에요, 비석.
나중에 이제 비석은 제작해서 여기다가 이제
비석은 내일이나 모레쯤 아마 될 거예요.
그 이쪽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지만.
아, 비석은 오늘이 아니고 내일 하지.
지금 맞추고 있대요.
응, 응.
이제
내일이나 모레쯤 될 거예요.
내일이나 모레쯤.
아니 늦게 써줬어요.
네, 이렇게 해서 잘 모셨습니다.
아,
네.
잘 모셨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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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대표로 기도 한번 해드리세요.
너가 기도해.